안녕하세요. 은행나무의 박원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주차장 설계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주차장은요, 기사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가 배점이 되어 있고요. 또한 출제도 빈번합니다. 뭐 한 60, 70% 정도는 주차장이 모든 문제에 좀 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은 법규가 있죠. 그래서 1차 아마 필기 시험 공부를 하실 때 주차장에 대한 것은 공부를 이제 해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설계에서 쓰는 주차장은 승용차입니다. 일반 승용차에서 2.5 곱하기 2.5죠. 이 한 대의 아래쪽에 주차장이 있는데 이 한 대의 주차장의 사이즈가 2.5 이렇게 되겠습니다. 과거니까 2019년 전, 2018년, 2019년 1월부터 이게 3월인가요? 이때부터 시행령이 발의가 돼서 이제 전국의 주차장을 만들 때는 2.5고요. 이전에는 여기가 2.3m였습니다. 굉장히 좀 좁았죠. 여하튼 그 전에 나왔던 문제들이 혹시 2.3이라고 써져 있으면 2.3으로 그리셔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그게 2.5로 이렇게 수정이 돼서 나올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죠. 또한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있죠. 여러분들 교재. 또한 일반형은 방금 전에 2.5에 5를 말씀드렸고 장애인이죠. 장애인에 대한 게 또 시험에 나오니까 3.3 곱하기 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주차장은 일반 주차장이 있고 장애인 주차장에 대한 거는 이게 똑같이 여기가 3.3이니까 2.5보다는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그래서 이 규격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5m로 똑같으니까 작업을 해주시기 바라고, 또한 표현은 여기 안쪽이죠. 안쪽에다가 이렇게 장애인 숫자 5라고 쓰세요. 숫자 5를 쓰시고 이 숫자 5죠. 거기에 머리 그리고 이걸 끝까지 이렇게 올려준 이 정도만 표시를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끝까지 표시를 해주시면 이게 장애인 주차장의 표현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앞 페이지 가서요. 노상주차장과 노외주차장에 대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이 있죠. 주차장법에 보면 노상주차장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적용 설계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도로, 골목길에 있는 게 노상주차장이고 저희는 하나의 공원이나 이런 쪽이기 때문에 도로 이외에 주차장을 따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노외 주차장이라고 하죠. 노외 주차장입니다. 이거는 규모가 50대 이상의 일반 주차장이 있다면 플러스 2에서 4%를 추가로 장애인 주차장을 만들게 되어 있어요. 법적으로 2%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거의 2%로 설계를 하게 되죠. 그래서 300대의 일반형 주차장이면 플러스 3, 2, 6, 6대, 6대가 추가로, 즉 306대를 여기에다 조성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50대 이상이기 때문에 50대까지 주차장을 이상과 이하는 그 숫자를 포함하니까 50대를 하게 되면 플러스 적어도 한 대, 그죠? 한 대의 주차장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 무슨 주차장이요? 장애인을 위한 주차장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 이거 암기해 주시고요. 그리고요, 이제 주차장을 그리실 때 왼쪽이 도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로에서 이게 이제 노상이죠. 노상에서 우리 사이트에 있는 어느 공간 안쪽으로 주차장을 진입하게 되는데 이 진입로의 폭은 6m입니다. 주차장법에 의해서 6m가 되겠고 이게 진입로의 폭이고요. 거기 한 대의 주차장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2.5에서 5로 그려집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5m라는 이야기죠. 운선을 치시고 작도하는 거는 다음 편에서 시청하시면 되겠고요. 바깥쪽에서 스트리트 커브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올 때 이 부분이 R, radius를 줘야 되는데 여기에 반경이 R이 3m니까 직경 빵빵이가 직경이 되겠죠. 직경이 6m짜리를 찾아서 4분의 1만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직선 길이로 들어왔다가 여기에 inner chord, inner의 코너로 돌아가는 게 이거는 절반이 1.5니까 직경이 6m짜리, 3m죠. 3.0을 찾으시면 되고 4분의 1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 실제 200분의 1로 6m짜리 찾고 R을 바로 그리시려면 상관이 없습니다. 여하튼 300분의 1일 때도 6m를 찾고 이렇게 해서 직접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 다음요, 밑에입니다. 한 30대 이상의 1열, 2열, 3열의 가운데 또 주차장의 라인을 주려고 할 때에는 좌우측에 아무래도 식재지역을 주는 것이 좋은데 그 식재지역의 폭은 전체가 식재지역이니까 1m입니다. 수목을 심으려면 최소의 폭이 1m여야 되거든요. 물론 이 1m라는 거는 안쪽에 있는 순수하게 수목을 식재해야 할 폭이고 좌우측에 경계석이 들어가야 되니까 경계석은 하나당 20cm니까 더하기 0.2, 그래서 0.2 더하기 0.2니까 0.4니까 플러스 0.4니까 1.4m 정도의 폭을 주셔야 되니까 이 폭을 제가 1m라고 쓴 건 실제적으로 간략하게 그렸을 때고 보통 1.5m로 떼어서 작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돌아다녔을 때의 이러한 거리들은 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다 진입로기 때문에 다 6m입니다. 좌우의 측면, 이 측면이 좀 유동성이 있는데 여유가 있으면 여기는 3m 보통 이상이기 때문에 여기 3m 이상으로 넓혀주시면 되겠으니까 뭐 3.5, 6까지 이상 갈 수 있죠. 그래서 보통 시험에서는 이 부분이 여기도 6, 여기도 6, 여기도 6 해서 좌우가 다 6씩 좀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주차장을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고요. 조금 전에 보여드린 입구가 여기 하나인 이 녀석을 좀 도면을 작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작도를 어떻게 하시냐면은요, 이쪽에서 여기까지 이렇게죠. 이렇게. 그래서 R이 3.0 그려주시고, 앞에 직선으로 들어가는 건 한 3m 정도 잡으시거나 한 4m 정도, 여기는 여유가 아무렇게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1.5에 R점을 주시고요. 뒤쪽도 후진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1.5에 안에 이너 코너를 잡습니다. 똑같이 빵빵이는 당연히 여기 전체를 돌릴 수 있는 빵빵이 4분의 1만 그리시고요. 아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였습니까? 6m죠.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선을 주차구역을 주기 위해서 사선을 주는데 이거는 뭐 한 20대 정도 이하인 경우는 시간 관계상 할 수 있고, 그 이상은 시간이 없으면 이건 생략하셔도 되고, 넘버링은 반드시 다 써 주셔야 돼, 표기하셔야 되고요. 빵빵이로 깔끔하게 그려야 하나 시간이 없을 때는 freehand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포장은 아스팔트 포장으로 전체적으로 여기도만 해 주셔야 되고 여기 진입로도 그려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스콘 포장이라고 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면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200분의 1로 그려보세요. 그럼 작도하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